안녕하십니까, 매일미싱입니다. 어, 오늘은 스마트 모델 삼이공 어, 작동이 잘 되지 않아서 어, 에이에스가 들어왔는데 어, 이럴 경우에 어떻게 어, 오일을 주입하는지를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상은 어, 발판을 밟아보면은 자, 어떤 소리가 나는지 한번 밟아볼게요. 자, 발판은 밟고 있지만 기계는 돌아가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작동이 잘 되고 있지 않고요. 예, 핸들을 돌려보면 굉장히 굉장히 빡빡합니다, 지금. 자, 엄청나게 빡빡한데, 자, 일단 발판 전선을 전원을 끄고 발판을 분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좌측면 여기 보이는 이 부분에 나사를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좌측면 나사를 풀었습니다. 다음 음, 바닥 부분의 나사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닥 부분은 머리를 바닥으로 뒤집은 다음에 자, 자 이렇게 바닥으로 눕혀줍니다. 자, 먼지를 좀 제거해 주시고, 자, 일단 먼저 고무 문어발처럼 꼽힌 부분을 네 부분 먼저 풀어줍니다. 자, 그 다음 고무 바로 옆에 있는 나사들 네 개도 풀어줍니다. 자, 이렇게 풀어주시고 앞쪽에 있는 이 나사 두 개는 절대로 풀면 안 됩니다. 얘들을 풀면은 문짝의 위치가 변경되기 때문에 절대로 풀지 마시고요. 아이고, 속에 찌꺼기도 많이 있죠. 자, 그 다음에 왼쪽에 아까 나사를 내렸기 때문에 커버가 이렇게 빠집니다. 자, 이렇게 분리하신 다음에 자, 바닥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어우, 어우, 너무 뻑뻑해서 잘 안 돌아가는데, 자, 일단 여기 내부에 보시면 이렇게 움직이는 부분에 오일을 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회전하는 부분과 부품 내부 이런 데 보면 이제 먼지가 좀 많이 있죠. 일단 먼지를 다 제거하셔야 됩니다. 지금은 제가 그냥 분리를 했기 때문에, 자, 이런 데 움직이는 부분들에 모두 오일을 조금씩 다 주입을 합니다. 자, 여기 우측면도 보면은 약간 원형 형태의 부품인데 여기도 오일을 좀 발라주시고, 그 다음 여기도 좀 발라줍니다. 자, 이런 부분, 이런 부분도 조금씩 다 발라주셔야지 기계가. 자, 이렇게 일단 밑에 부분을 좀 바르면, 자, 이렇게 좀 회전하는 걸 볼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이 측면도, 여기 측면 보시면 여기 회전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도 오일을 조금씩 쳐줍니다. 그 다음에 등군 부분, 그 다음 여기 아래쪽 안쪽에 있는 부품들도 기름을 조금씩 쳐줍니다. 자, 여기 그리고 이 안쪽 부분도 조금 기름을 쳐줍니다. 이렇게 좀 쳐주시고, 여기도 사각 부분도 기름을 좀 줍니다. 자, 그 다음 문을, 정면 문을 열고요. 자, 일단 어, 기름을 줬기 때문에 지금 좀 아까보다 많이 부드럽게 움직이죠. 그렇지만 여기 상하로 움직이는 이 부품들도 기름을 조금씩 줍니다. 자, 여기 그 다음 여기 안쪽도, 여기 움직이는 부분, 그리고 여기 안쪽도, 그 다음에 이렇게 칼이 작동되는 이런 부품들도 조금씩 이게 기름을 주시면 굉장히 좀 부드럽겠죠. 자, 이게 어느 정도 앞부분을 기름을 쳤으면 문을 닫고요. 다음 측면 부분 여기 나사도 열어줍니다. 얘는 다 열어주셔도 되고 그건 조금 덜 뽑으셔도 관계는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윗부분에 나사도 열어줍니다. 열고 이 커버를 열어줍니다. 다음 제일 우측 나사도 열어줍니다. 자, 요렇게 열고요. 자, 지금 여기 내부 안쪽에 보시면은 어, 이 부품이 이렇게 움직이는 부분을 볼 수 있습니다. 내부에. 자, 여기도 오일을 조금씩 주겠습니다. 자, 처음에 새거 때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약간의 그리스 오일들이 다 발려져 있는데, 어, 사용을 함에 따라서 이 그리스들이 좀 빠져나가 가지고 조금 뻑뻑해지는 경우가 생깁니다. 이럴 때 너무 무리하게 작동을 하시면 모타가 어, 타버린다든지 그런 현상이 생기므로 그런 것들을 좀 방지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오일을 쳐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불을 한번 켜보겠습니다. 자, 자, 여기 지금 여기 이쪽은 지금 내부 안쪽이라 잘 보이진 않는데, 어, 이 안쪽 깊숙이 보시면은 저 안쪽에서 부품이 움직이는 게 보, 보일 겁니다, 아마. 자, 이렇게 저 안쪽 움직이는 부분도 오일을 조금 쳐주면 더 부드럽겠죠. 자, 지금 제가 주는 이런 오일통이 없다면 어, 뭐 나무젓가락 같은 데다가 휴지를 조금 이렇게 묻혀 가지고 오일을 발라서 좀 안쪽에 찍어주는 그런 방법도 괜찮습니다. 자, 이렇게 피스톤 운동하는 이런 부분, 바늘 기둥 부분도 조금씩, 자, 위에도. 자, 이렇게 친 것만으로 해도 벌써 기계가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자, 이제 한번 작동을 해 보겠습니다. 자, 커버를 고정하기 전에 전자 발판을 연결하고요.
자, 전기를 켰습니다. 자, 자, 이렇게 이제 기름을 친 것만으로 해도 굉장히 좀 부드러워지기 때문에, 자, 이렇게 이제 어, 문을 열었을 때는 완전히 좀 청소를 좀 해주시는 게 좋겠죠. 자, 어차피 지금 이제 어, 나사를 열었기 때문에 판 부분도 어, 이렇게 수리가 들어왔을 때 미리 자, 나사를 뽑아서 그 다음 판 앞부분 나사도 풀어줍니다. 어, 앞부분 나사는 열 필요 없겠습니다. 자, 요렇게 열어 가지고요, 먼지를 전체적으로 한번 싹 좀 털어 가지고, 자, 이거 어이구, 나사가 잘 열리지 않지만 그래도 억지로 좀 풀어야 되겠죠. 자, 완전히 나사를 뽑은 다음에, 자, 이 판 나사도 이렇게 열어줍니다. 판도 열어서 이렇게 보시면은 이런데 이제 사이사이에 먼지가 있는 게 보입니다. 이렇게 자, 여기에 이빨 사이 보면 일단 딱딱한 먼지가 박혀 있죠. 이렇게. 자, 이런데 자, 이런데 이제 먼지를 깨끗하게 정리를 한 다음에, 자, 지금 열게 되면 이렇게 이제 윗부분 내부도 보입니다. 자, 보이시겠습니다. 자, 지금 잘 보이지 않지만 여기, 자, 보입니까? 이 안쪽 부분, 판을 열면 이 안쪽 부분도 한번 기름을 조금 이렇게 자, 좀 뿌려줍니다. 여기다가 이렇게 슬쩍 조금만 뿌려주고요. 자, 요렇게 하시고 난 다음에 이제는 자, 뚜껑을 덮겠습니다. 자, 내부 먼지는 조금 이따 털도록 하고요. 자, 윗부분은 이런 부분은 이제 별로 거의 먼지가 없기 때문에 그냥 덮습니다. 자, 여기 커버를 닫을 때도 여기 앞부분에 보시면 이렇게 턱진 부분이 있습니다. 자, 여기를 턱진 부분과 이렇게 살짝 얹히게끔 이렇게 딱 해서 나사를 조여줍니다. 자, 너무 세게 조일 필요는 없고요. 자, 옆에 측면 커버도 잠가줍니다. 자, 이렇게 잠갔습니다. 다음 이쪽 부분, 아까 열은 부분도 여기 보시면 턱처럼 생긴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에 위에 얹히게 한 다음에 살짝 조이겠습니다.
어, 어, 잘 안 조이게 되면 커버가 어긋나거나 하기 때문에 위에 잘 얹어 가지고 꼭 조여줍니다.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커버가 자연스럽게 잘 들어갔는지 확인하시고 다음 바닥 부분도 이제 덮어줍니다. 자, 바닥을 덮을 때 순서는 자, 왼쪽에 측면 커버부터 먼저 이빨을 딱 맞춰서 끼워줍니다. 이렇게 나사를 끼워서 덮어주고요. 바닥부터 닫고 얘를 닫으려면은 커버가 끼어서 들어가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문을 측면부터 닫았습니다. 그 다음 자, 바닥에 먼지를 좀 털어놓고, 자, 원단이나 붓 같은 걸로 좀 깨끗이 털어주신 다음에, 자, 바닥은 모양이 툭 튀어나온 부분이 저 왼쪽 아래쪽 가게 하고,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조인 다음에 자, 이렇게 덮어줍니다. 그 다음에 고정 나사를 먼저 조입니다. 아이고, 이게 아닙니다. 자, 나사가 길이가 조금 조금씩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잘 분리해서 놓으셨다가 끼우시는 게 여러분들은 좀 더 편리하실 겁니다. 자, 이렇게 사각이 잘 맞아지게끔 위치를 보신 다음에 자, 이것도 조입니다. 하나씩. 고무는 너무 세게 조이게 되면 뒤집어져서 이상한 형태가 될 수 있으니까 적당한 힘으로 조이셔야 됩니다. 아이고. 자, 이렇게 빠짐없이 나사를 어, 모두 조이시고, 자, 이렇게 다 잠갔습니다. 그 다음 핸들을 바로 세우고, 자, 기계를 한번 더 돌려볼게요. 자, 굉장히 잘 돌아갑니다, 이제. 자, 이런 부분을 이제 너무 무리하게 돌아가지 않은 상태에서 작동을 하게 되면 어, 모타가 타버린다든지 발판이 어, 과전압으로 인해서 타버리기 때문에 좀 무리하지 않도록 꼭 주의하셔야 됩니다.
자, 먼지는 조금 이따 제가 털도록 하고요. 자, 이런 다음에 이제 뭐 모든 부품을 덮어주시면 끝이 납니다. 그 다음에 실을 끼우시고 다시 작동하시면 어, 별 이상 없이 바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스마트 삼이공 오버로크 기름 치는 방법과 어, 커버 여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